안녕하세요.
점심 이제 드셔야죠, 형님.
전라북도 장수군의 꾸지뽕 체험 오세요.
왜, 목소리가 왜 그래? 쉬셨어요?
보세요. 와, 야, 너 이거 자르지 말라니까 교육 잘랐네.
목소리, 감기에 걸렸어?
<laughs> 자르지 말라 그랬어?
자르지 말라니까 교육할 때 이거 쓰자니까는
내가 안 잘랐어.
독감,
<laughs>
왜 잘랐어? 이거하고 저 앞에 있는 거하고 자르지 말라니까 교육할 때 이거 시식용으로 먹자니까.
독감에 요즘에,
아이고 씨.
꾸지뽕 겁나게 따갔어.
아이고.
따갖고 가서 전화할게요, 형님. 예. 예.
가죽이 이렇게 많습니다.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죠. 엄청납니다.
예.
여러분 보세요.
아니야.
이게 꾸지뽕입니다.
그냥 목소리 듣고 전화했어.
장수 꾸지뽕에
녹는 녹아.
꾸지뽕 견학 오세요. 빨리 와요. 여기 이쪽에. 이쪽에. 이거 부지런히 따서 잡수란 게?
아주 녹는다 녹아요. 잘 익었다.
엄청 달죠? 아우. 아이고 달아. 꾸지뽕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서리를 맞아서 노랗게 익을 때 이때 말려가지고 건조해서 물 끓여 먹어도 되고 뭐 약으로 써도 되고, 그 서리 맞은 동의보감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서리 맞은
아니 밟힐까봐.
꾸지뽕 <clears throat> 효능 좋다고. 자, 지금 이렇게 꾸지뽕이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 여러분 오셔서 꾸지뽕 따셔서 가족 건강 챙겨가세요. 오늘은 2022년도 10월 2일 날인데요. 꾸지뽕 체험 오셔서 따가셔가지고 100kg 따셔가지고 저 50kg 주고 가세요. 돈 주는 거 아니에요. 오실 때 박스하고 장갑하고 톱을 필히 갖고 오셔야 됩니다. 높아가지고 톱으로 잘라갖고 이렇게 톱으로 자르니까 앉아갖고 따니까 좋잖아요.
해야 작업이 편하다고.
높은 데는 좀 높아서 못 따니까 이렇게 꾸지뽕 타닥타닥타닥 포도송이처럼 열렸는데 여러분 오셔서 수확해 나가세요. 이게 그 항암 효과도 아주 뛰어나고 당뇨, 혈압, 고지혈증, 또 여자들 그 생식기, 우리 그 신랑은 이 그 꾸지뽕을 먹고요. 그 전립선암하고 대장암이 있었거든요. 완치 판정 받았습니다. 5년 됐습니다. 완치 판정 받은 지가. 꾸지뽕 정말 정말 달고 맛있습니다. 여기게. 왜냐면 해발 700m예요. 여기가. 700m에서는 사람도 식물도 과일도 가장 살기 가장 좋은 곳에서 좋은 환경에서 자라고 약이 되고 된다는 곳, 고도 해발 700m입니다.
여러분 오셔서 꾸지뽕 채취 가세요. 010-9571-84개 전화 주시고요. 지금 밭이 엄청 큰데 오실 때 혼자 오시지 마시고 10분씩 버스가 한 대 와도 됩니다. 100명이 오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많이 오셔서 이 꾸지뽕 저기 따가지고 가서 집에 가셔서 즙에서 드시고 뭐 가루에서 드시고 뭐 약 뭐 저기 이거 설탕으로 재서 가즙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당도가 대단합니다. 오셔서 꼭 채취 가세요. 여기는 장수꾸지뽕 농장이었습니다.
찌찌뽕 아니고 꾸지뽕입니다.
<laughs> 보세요.
뽕이다.
이렇게 오셔서 체험들 하고 계시는데 저렇게 행복합니다. <laughs> 뭔 찌찌뽕이 뭐예요?
뽕이다.
찌찌뽕이 아니고 꾸지뽕입니다. <laughs> 지금 오셔서 꾸지뽕 채취해 가시기 바랍니다. 010-9571-84개입니다. 돈 받는 거 아니에요. 가족들만 해서 좋으신 분들하고 여러 분이 해서 같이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50kg 다 들고 와야 되는데 한번.
고맙습니다.